아, 그리고 덧붙여주신 질문 가운데, 예, 아무래도 이게 좀 프리스트 이 드라마 주제 자체가 이게 구마 뭐 또 이렇게 주제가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악몽이나 좀 후폭풍 같은 것에 시달리진 않으시는지.
근데 저는 몇 번 꾸긴 꿨어요.
예. 어떤요?
뭐 좀비가 나오는 꿈도 꾸고. 근데 저는 이상하게 저 꿈을 꾸고 있다라는 걸 제가 알아요.
오. 오.
꿈이라는 걸 알아요, 제가.
꿈을 조종하시는군요.
그래서 그냥 재밌어요, 나오면.
오.
예, 이걸 어떻게 탈출하지? 뭐 그런 것부터 해서 그냥 재밌게 꿔요.
우와. 오. 약간 방탈출처럼.
예, 그런 느낌으로. 예.
정말 재밌게 사시는 것 같아요. 우리 박용우 씨는 늘 봐도. 우리 정유미 씨는 혹시 경험 있으신가요? 드라마 촬영 중이라든지.
저, 어, 없는데요?
그래요?
잘, 네.
갑자기 조명이 막 꺼지거나 막 이런 현장도 간혹가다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음,
촬영 중에 기이한 현상이나 아니면은 본인이 그냥 꿈속이나 아니면 일생활 하다 겪었던. 없나 봐요. 예, 지어내면 안 돼요.
없는데요?
예, 갑자기 지어내지 마시고. 우리 연우진 씨는 혹시 있으신가요?
저도 이제 그 박용우 선배님께 말씀하셨다시피 좀 꿈을 많이 꿔요. 꿈을 많이 꾸고 저도 똑같이 저도 꿈인 줄 인지하고 있어요.
아, 네.
거기서.
아우, 잘 만났다 정말.
그래서 예, 저도 수많은 지금 꿈을 꾸면서 정말 예.
오, 오, 조종해요?
요 저도 인지해요. 예, 인지해요.
어머 세상에. 그러기가 쉽지 않은데 여러분들 여기 있는 세 분이 그렇다고 해서 진짜 모든 사람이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안 그렇거든요. 예.
저는 이제 그 프리스트를 촬영을 하면서 그 아무래도 저희가 세트 촬영 그 구마하는 구마방 이런 장면들을 찍고 나면은 그 후폭풍이 좀 와요.
예. 아, 네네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꿈을 진짜 무서운 꿈을 많이 꾸게 되더라고요.
아,
근데 이제 저도 이제 너무 자주 꾸다 보니까 그게 꿈인지 저를 인지를 하게 되는 거고 거기서 이제 수많은 영화들을 찍고 있습니다.
아. 오.
꿈에서 지금 한 몇 편 찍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사실 그 얘기를 했더니만 박용우 선배님께서 처방을 내려주셨어요.
어떡해요?
자기 전에 찬송가를 추천을 해주셨는데 정말 저랑 그래서 박용우 선배님이랑 세트장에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예, 그래서
찬송가를. 어떻게 그게 좀 효과가 있던가요?
예, 편안합니다. 잠자리가 요즘은 조금.
아, 잠자리가 편안해지고.
예.
정유미 씨 뭐 하실 말씀 있으신 것 같은데요?
아니요, 저 안 꾼다고요.
안 꾼다고요?
예, 거짓말한 게 좀 찔려서.
예, 아까 꾼다 그랬.
<laughs> 네.
<laughs> 아유, 귀여우셔라. 알겠습니다.